저도 공부하지 않고 일억 삼천, 일억 삼천만 원 정도 사기를 당했거든요. 부자언니 부자연습. 유수진 지음, 세종서적 출판. 작가 유수진, 자산관리사, 재테크 컨설팅 컴퍼니 루비스톤 대표. 자산관리사에 대한 사회적 인식 자체가 부족했던 이천오 년 삼성생명 전략채널본부 브이아이피 자산관리 조직 웰스라이프테크에 입사했다. 첫해 연봉이 일억 원을 넘어섰고 이듬해 이억 삼천만 원, 그 다음에 사억 칠천만 원, 또 그 다음에 육억 원을 경신해 업계에 파란을 일으켰다. 입사 후 하루 다섯 시간 이상 자본 적이 없고 일 년에 십 일은 과로로 입원할 만큼 열심히 일했다는 그녀는 고객에게 단순히 상품을 소개하는 데 그치지 않고 부자가 되는 삶의 방식까지 알려주는 차별화된 라이프 컨설팅으로 더욱 유명해졌다. 카드 안 긋고 해외여행하는 법. 이제는 배당금으로 투자여행을 떠나자. 생각만 해도 정말 간지난다. 주식 배당금 받아서 가는 여행이라니. 남들은 카드 할부로 가고 여행기에 들어서 가고 적금 깨서 여행 갈 때 우리는 배당금 받아서 그 돈으로 여행을 간다니 이 얼마나 멋진 일인가. 요즘은 다들 일 년에 한두 번씩은 해외여행을 다닌다. 종잣돈 모아서 그 돈이 벌어오는 수익으로 가시라 아무리 말려도 씨알도 안 먹힌다. 해외여행에 대한 갈망이 어찌나 큰지 갔다 와서 육 개월 동안 손가락 빨며 살아도 여행은 다녀야 살겠나 보다. 물론 저가 항공의 저렴한 숙박 예약 사이트들이 여행 경비를 많이 줄여주기는 하지만 어디 그대들이 항공과 숙박에만 돈을 쓰시는가? 출발하기 전부터 인터넷 면세점에서 쿠폰이며 카드 할인이며 일일이 챙겨서 쇼핑을 시작하고 공항 면세점에서 면세품 받으러 가는 길에 또 선글라스 사고 립스틱 산다. 만약 여행지가 동남아라면 마트 싹쓸이로 가방 터질까 걱정하는 정도지만 유럽이나 괌, 하와이라면 명품 가방이나 지갑, 옷을 사서 카드값 구멍 날 것을 걱정해야 한다. 어디 그뿐인가? 가기 전부터 그 나라에 가면 꼭 사야 할 것들을 검색해 즐겨찾기 해두었다가 그걸 사러 가기 위한 동선을 짠다. 이러니 저가 항공 타고 몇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호텔 예약하면 뭐하는가? 쇼핑의 여신이 되어 캐리어 하나 더 사들고 귀국하시는데 말이다. 언니가 지금까지 봐온 부자들은 그냥이 없었다. 그들은 그냥 한번 사봤어. 그냥 해봤어. 라고 말하지 않는다. 어떤 일을 할 때, 그리고 어떤 것에 돈을 쓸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인풋이 있으면 꼭 아웃풋을 만들어낸다. 그냥 한번 해봤는데 결과가 나오면 좋고 아니면 말고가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그냥 한번 해본다. 그냥 한번 사본다. 그리고 나서 꼭 후회한다.
우리 앞으로 여행 갈 때도 그냥 가지 말고 목적을 가지고 스마트하게 가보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단 여행 경비는 내 돈이 벌어다 준 배당금으로 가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배당금 받아 여행 갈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다. 배당금으로 여행을 가려면 일단 종잣돈이 필요하다. 그 종잣돈을 배당주에 투자하면 다음 해 사월경에 배당금을 지급받는다. 종목마다 배당금 지급률이 다르니 투자하기 전에 배당률을 잘 살펴봐야 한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우리 고객들과 에스케이텔레콤이라는 종목에 투자했는데 배당률이 약 사 퍼센트였다. 만약 이천만 원이라는 종잣돈을 투자했다면 한 주에 약 구천사백 원의 배당금을 받아서 이천십칠 년 사월에는 팔십만 원 남짓한 금액을 받을 수 있었을 것이다. 여기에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제하면 약 육십팔만 원이다. 게다가 당연히 처음 샀던 금액보다 올랐을 때 매도했으니 시세 차익이 십 퍼센트 가까이 났다. 이천만 원에 십 퍼센트면 이백만 원이고 여기에 배당금까지 합치면 약 이백육십팔만 원의 수익이 난 셈이다. 우리는 이 중 이백만 원은 다시 주식에 투자했고 나머지 배당금만으로 베트남에 다녀왔다. 비수기인 사월에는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을 이용하더라도 호찌민까지 가는 항공권을 약 삼십에서 사십만 원이면 살 수 있다. 조식이 제공되고 시내 관광지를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위치 좋은 곳에 깔끔한 삼성급 호텔도 일 박에 사만 원 선이면 가능하다. 호텔 삼 박에 넉넉 잡아 십오만 원이라고 해도 친구와 반반 나눠서 내면 칠, 팔만 원 정도다. 즉 항공과 숙박을 오십만 원으로 해결할 수 있다. 다음으로 먹는 것에 들어가는 비용을 생각해보면 호찌민에서 친구랑 소고기를 배 터지게 먹어도 우리 돈으로 삼만 원을 넘지 않으니 맛있는 음식을 실컷 먹을 수 있다. 하루에 식비와 다이어트 비용으로 일 인당 삼만 원을 쓴다고 해도 총 십만 원은 넘지 않을 터. 그러니 여행 경비로 육십만 원 정도면 충분할 것이다. 물론 마트에 가서 인스턴트 커피도 사고 원두도 좀 사면 돈이 더 필요할 것 같지만 베트남은 물가가 싸기 때문에 마트 쇼핑에도 돈이 많이 들지 않는다. 베트남 국민들이 벌어들이는 연 평균 소득은 인당 이천 달러 정도다. 그러면 한 달에 받는 월급이 우리 돈으로 이십만 원인 셈이다. 국민소득이 이만 팔천 불이 넘는 우리나라보다 물가가 싼 것은 당연하다. 그런데 왜 하필 호찌민인가? 단지 물가가 싸고 항공권이 저렴해서? No no no, 천만의 말씀이다. 우리는 이제 그냥은 하지 말자고 말씀드렸다. 여행지를 선정할 때도 내가 들인 경비 이상으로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곳이 어디인지 고민해보자.
호찌민은 포스트 차이나로 각광받는 나라 베트남의 경제 수도다. 중국의 수도가 베이징이고 경제 수도는 상하이라면 베트남의 수도는 하노이, 경제 수도는 호찌민이다. 베트남은 이천십육 년 지디피 증가율이 무려 육 점 이 퍼센트였다. 이천십칠 년 지디피 증가율 전망치는 더 높아서 육 점 오 퍼센트, 이천십팔 년은 육 점 육 퍼센트까지 내다보고 있다. 저렴한 인건비를 앞세워 제조업으로 경제 성장을 이끌던 중국은 이제 예전처럼 인건비가 저렴하지 않다. 공장을 짓고 회사를 운영하려면 예전보다 더 큰 투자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베트남으로 발빠르게 공장을 이전하고 있다. 삼성전자도 베트남의 스마트폰 생산 기지를 가지고 있는데 베트남 전체 지디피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율이 약 팔 퍼센트에 이른다고 한다. 이렇게 해외 기업들을 유치하며 제조업을 기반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베트남은 인구 약 일억 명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십 대 미만인 젊은 나라다. 이 젊은이들이 앞으로 오십에서 육십 대까지 일한다면 베트남의 성장 가능성은 매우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다. 물론 아시아 신흥국들은 대부분 평균 연령이 젊다. 그러나 유독 베트남이 주목받는 이유는 그들의 국민성에서 찾을 수 있다. 이들은 종교 때문에 일하다 말고 기도하러 가지도 않고 발음을 영어로 표기해서 문맹률도 낮다. 그림처럼 문자를 꼬부랑꼬부랑 그려놓는 언어를 쓰는 나라들은 자국민도 글씨 쓰기가 쉽지 않다고 한다. 또 베트남은 중국이나 우리나라처럼 유교적인 문화가 남아있어 윗사람에 대한 공경심이 있다. 그래서 자존심만 건드리지 않으면 상사의 지시에 잘 따르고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해낸다고 한다. 이런 인적 자원을 가진 나라이기에 다른 아시아 국가들보다 베트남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그래서 엄청난 해외 자본이 베트남으로 몰려들고 있다. 지금 베트남은 부동산 경기가 매우 좋고 주식시장도 계속 성장하고 있다. 이런 베트남의 경제 수도인 호찌민에 가서 무엇에 투자해야 할지 직접 보고 느끼는 것은 돈 몇십만 원을 들여도 아깝지 않을 경험이다. 게다가 호찌민 은행에 예금하거나 부동산에 투자할 수 있고 베트남 주식을 살 수도 있으니 향후 수익이 나면 여행 경비를 다시 한번 벌만한 기회도 있다. 호찌민에는 언니의 베트남 부동산 선생님인 김영기 실장님이 계신다. 호찌민 인문사회과학대학에서 베트남을 전공한 실장님을 통해 베트남의 정치와 역사, 문화에 대해 많이 배울 수 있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이야기는 호찌민 젊은이들은 대학을 졸업해 학사학위를 받아도 또 다른 학위를 받기 위해 계속 공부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었다. 그만큼 자기 개발에 열정적이란 소리다.
베트남은 대부분의 성인들이 대학을 졸업한 뒤에는 공부하지 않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 발전 속도가 매우 빠른 편인데 그 이유가 여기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실장님은 사십 대 중반이었지만 호치민에 있으면 아직도 청년 같은 느낌이 든다고 했다. 호치민 자체가 젊고 열정적인 곳이기 때문이리라. 호치민은 확실히 무엇인가 살아 움직이는 역동적으로 꿈틀거리는 느낌이 있다. 호치민에 있으면 언니도 사십 대 중년이라는 생각보다 뭔가 새로운 일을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에너지가 생긴다. 희망을 갖고 꿈꾸게 된다. 베트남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만큼이나 자존심이 세다. 겉으로는 무뚝뚝해 보이지만 정이 많은 점도 닮았다. 더운 나라지만 새벽부터 움직이는 부지런한 베트남 사람들. 우리처럼 수많은 전쟁을 치르고 식민지로서 아픔도 겪었지만 세계 최강의 미국도 이겨먹은 대단한 민족이다. 우리와 비슷한 점이 많고 음식도 최고인 베트남에 내년에는 꼭 배당금 받아서 여행 가보시길 추천드린다. 내 돈 쓰고 놀다만 오는 여행은 이제 그만. 대만도 육십만 원 정도면 다녀올 수 있다. 언니가 누군가 또 직접 가서 경비를 다 계산해봤다. 대만뿐 아니라 홍콩도 저가 항공 타고 가서 게스트하우스에서 지내며 경비 계산 다 해봤다. 대만, 홍콩, 일본, 중국 정도는 배당금 받아 충분히 다녀올 수 있다. 어쨌건 대만은 비수기에 저가 항공을 타고 김포를 출발해 송산공항에 도착하는 여정이면 이십삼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선에서 항공권 구매가 가능하다. 조식이 제공되고 지하철역과도 가까운 사성급 호텔 숙박료가 일 박에 구만 원 정도다. 삼 박이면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라고 해도 둘이 나누면 십오만 원 정도로 숙박비가 해결된다. 이렇게 항공과 숙박비를 합치면 사십만 원, 나머지 이십만 원은 삼 박 사 일간 식비로 충분하다. 대만은 투자여행으로 적합한 곳은 아니다. 하지만 자연이 너무나 아름답고 음식은 예술의 경지에 이른 나라다. 투자여행이 아니라도 꼭 한번 가볼만 하다. 내 돈 들여서 가는 것이 아니라 내 돈이 보너스로 받아온 돈으로 가는 것이니 배당금으로 여행 간다는 것 자체만으로 의미가 있다. 저도 한 팔 년 전에 친구와 둘이서 대만 여행을 간 적이 있었어요. 뭔가 따뜻한 나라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택시를 탔는데 요구르트를 주시더라고요. 마치 우리가 옛날에 어떤 가게 가면 조그만 한국 야구르트 이렇게 주시잖아요. 빨대 꽂아서. 그런 느낌으로 빨대는 꽂지 않았지만 하여튼 택시 기사님이 요구르트를 주셨어요. 근데 하여간 먹진 않았어요. 그냥 뭔가 <laughs> 이상하게 땡기진 않더라고요. 기분은 좋았지만 먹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 어떤 기사가 떴어요. 음료수를 받았는데 뭔가 수면제가 들어있는 그런, 아, 그래서 그때 안 먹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요구르트에는 음, 수면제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진짜 친절을 베푼 거일 수도 있지만 여튼 해외여행 가시면 항상 조심조심 다니는 게 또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아웃풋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 한국에는 판매되지 않는 제품의 판권을 들여와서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대만에 갔더니 슈가앤스파이스 누가가 정말 맛있어서 한국에 가져오면 잘 팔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언니의 고객들이 모인 커뮤니티에서 꿍짝꿍짝 의논해 우리도 제이의 공차 사장님이 되어보자고 의지에 불타서 본격적으로 추진해보기로 했다. 먼저 이 언니의 중국인 고객들이 대만에 연락해보기로 했다. 언니 고객 가운데는 대륙의 딸들도 있는데 어찌나 호탕하고 시원시원한지 모른다. 결정이 빠르고 일단 저지르고 나서 생각하는 특성이 있다. 추진력 하나는 끝내주는 대륙의 딸이 본사에 이메일을 보냈다. 하지만 판권을 줄 생각이 없고 한 번에 많은 양을 사면 할인을 조금 해주겠다는 대답만 돌아왔다. 이렇게 겪어보니 정말 평범한 사람이라고 소개되었던 공차를 들여오신 분은 사실 보통 사람이 아니었구나 하고 깨닫게 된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다. 고객 수가 천 명이 넘으니 각자 배당금 받아서 여행 다니며 좋은 아이템이 있나 눈 동그랗게 뜨고 찾아보고 판권을 가져올 수 있으면 함께 추진해 보기로 했으니 우리의 제이의 공차 프로젝트는 여전히 진행형이다. 그래도 아무 소득이 없었던 것은 아니다. 대만에 처음 갔을 때 골목길 상권이 눈에 들어왔다. 주택가 사이사이에 예쁜 골목들이 있었고 그곳에 쏙쏙 들어찬 작은 카페와 밥집 그리고 술집, 옷집들이 인상 깊었다. 시먼딩 같은 대형 상권보다는 중샤오푸싱이나 중샤오두나역 뒤쪽 골목 상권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다. 이런 곳들을 둘러보면서 일본 요요기 공원역 주변 주택가 사이에 분위기 좋은 카페와 맛집들이 있었던 것이 기억났다. 그걸 보고 한국도 점점 이런 골목에 개성 있는 작은 가게들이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실제로 몇 년 후 골목 상권이 생겨나는 것을 보고 대만의 골목들이 다시 떠올랐다. 또 대만의 가게들은 묘한 매력이 있다. 아주 오래된 건물인데 외관은 그대로 두고 내부만 리모델링해 빈티지한 느낌은 살리면서 내부는 독특하고 개성 있는 인테리어로 꾸민 곳이 많다. 요즘 서울의 골목길 가게도 이런 느낌으로 꾸며지는 것을 보면 대만에서 봤던 감각적인 골목들이 오버랩된다.
한국에는 왜 이런 멋진 가게들이 없을까 의아했는데 불과 몇 년 사이에 빈티지하면서도 새로운 콘텐츠와 스토리가 있는 멋들어진 가게를 차려낸 한국인들의 감각에 금탄을 금할 수 없다. 유튜브 부자언니쇼 채널에 대만 여행 정보를 동영상으로 올려뒀으니 대만에 투자 여행을 가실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 고객들과 함께 다녀온 호찌민 투자 여행도 영상으로 올렸으니 그것도 참고하시고, 배당금으로 여행 가기 세미나는 배당주 투자의 계절이 오면 부자언니 카페나 세컨드잡 사이트에 공지드리고 오프라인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다. 여행에는 분명 휴양의 목적도 있다. 그러나 부자가 될 우리는 관광도 하면서 식견을 넓히고 투자 아이디어도 얻어오는 똑똑한 여행을 하자. 특히 다른 나라에 가면 우리나라의 미래를 내다보거나 과거를 돌아볼 수 있다. 시간 여행인 셈이다. 예전에 일본과 미국에 갔을 때는 정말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간 느낌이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 말에 갔던 미국은 예전의 미래 도시가 아니었다. 엘에이와 라스베가스를 다녀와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와의 격차가 크게 느껴지지 않았다. 씨이에스 행사를 돌아보며 역시 미국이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해 나가고 있다는 생각은 들었다. 하지만 이 주간 에어비앤비와 우버를 이용하며 현지인들처럼 살아본 결과 한국에는 없고 미국에만 있는 신기한 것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다. 문화적 차이, 사람들의 인식의 차이 등은 있겠지만 그동안 우리 정말 눈부시게 성장했구나 하는 생각에 내심 이 작지만 강한 그리고 세련된 우리 민족이 뿌듯하고 자랑스러웠다. 이렇게 다른 나라에 가서 과거와 미래를 보는 것이 중요한 까닭은 예측 능력을 길러주기 때문이다. 그 나라를 보면서 향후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지 추측할 수 있고 과거의 우리와 같은 나라가 앞으로는 현재 우리나라처럼 되리라고 짐작해 볼 수 있다. 이를 투자와 연결하면 부자가 되는 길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다. 해외여행에서는 참 배울 것이 많다. 단, 배당금 받아서 가자. 그리고 다녀와서는 그 나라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모색해보자. 중국, 베트남, 인도 같은 개발도상국은 현지 주식에 십 년 이상 투자해두면 노후 자금뿐 아니라 아이들에게 물려줄 종잣돈까지 만들어지는 훌륭한 투자처다. 부자언니 부자특강이라는 책에서 중국 주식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를 드렸지만 이제는 중국을 넘어서 베트남과 인도까지 고려 대상으로 포함시키길 바란다. 언니는 이천십칠 년 초 화폐 개혁 결과를 보고 투자를 고려하고 있었기 때문에 인도도 꼭 다녀올 생각이다. 십이억 인구의 코끼리 같은 몸체로 엄청난 속력을 내고 있는 인도가 너무 궁금하다. 분명 인도는 베트남과 또 다른 매력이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도착했을 때 어떤 시스템일지 몰라 정신이 없는 사이 혹시 모를 사기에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해외여행 가는 것도 좋지만 인도, 대만 어디를 가든 항상 조심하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는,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공부하지 않고 일억 삼천, 일억 삼천만 원 정도 사기를 당했거든요. 허, 정말 사기인지도 모르고 당했죠. 요즘 전청조 사건이 굉장히 떠들썩한데요. 한편으로는 전현희 씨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어떻게 전청조라는 그분, 와, 그냥 드라마 작가가 되셨어도 기상천외한 작품을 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 여러분, 여튼 어디를 가도 항상 사기 조심하시고 사기를 당하지 않으려면 공부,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공부는 또 어디서? 사람을 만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더 많은 사람을 만나려면 책에서 만나는 게 좋겠죠. 오늘도 가볍게 책 읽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세종서적 출판 유수진 지음, 지금까지 부자언니 부자습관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부자 되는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